지금부터 휴대폰 추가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리원셀링 앱을 깔으셔야 하고요. 온리원셀링 앱을 설치를 하셨으면 처음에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하고 로그인 하셨겠죠. 그러면 자동으로 온리원문자 누르셔서 문자 발송 클릭하시거나 휴대폰 등록을 클릭을 하시면 발송폰 목록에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휴대폰이 등록이 되셨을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회색 색깔 된 거는 이 온리원문자를 사용하는 계정 안에서 이 폰이 소유자 폰, 그러니까 소유폰이라는 첫 번째 이 계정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내가 몇 대 휴대폰을 더 알뜰폰이나 이런 걸 구매를 해서 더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IM은 첫 번째 번호, 이 번호로 첫 번째 번호 1번 번호로 IM을 쓰지만 나머지는 IM을 쓰지 않고 문자만 발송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를 하는 거냐면 그 두 번째 폰에서 요 발송 계정 변경 여기를 누르셔서 발송 계정 변경을 누르시면 다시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1번 휴대폰의 아이디와 비번을 똑같이 입력을 하시면 이 1번 휴대폰에 있는 계정에 업로드가 됩니다. 그럼 세 번째 폰도 1번 계정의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을 하시면 1번 계정에 있는 폰으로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셔서 여러 대 휴대폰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IM은 1번 폰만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IM을 사용하지 않으시거나 IM은 다른 계정으로 사용하셔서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